대부분 막내가 창의적이 좋아요.
음,
왜냐면 큰 애들은 간섭을 너무 많이 해버리니까 애들이 많아지면 엄마가 포기하거든.
네, 포기가 많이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애를 5명 낳아버리면 넷째, 다섯째는 포기해버려요.
네, 맞아, 맞아.
신경 안 써.
맞아.
신경을 못 쓰게 돼.
자유야, 자유.
걔네들에서 창의적이 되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성장한 건요, 옛날에 애를 많이 낳아서
음.
첫째, 둘째는 공무원 시키고 나머지 애들은 다 창의적으로 바뀌어버려. <laughs> 일하느라고 간섭을 할 수가 없어.
아,
그러니까 애들이 못 배우고 학교도 못 갔지만 창의적인 사람들이 되게 많아지는 거죠. 근데 선진국화 될수록 자녀들이 창의성이 약해지는 거예요.
없어. 음.
한두 명이니까 집착하지, 관리하지.
그러면 창의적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집에 안 가고 여기 더 있어야 되겠네요.
아, 그렇죠. <laughs>
너네 한 끼 해결했으니 한 끼 더 해결해. 아, 오늘 엄마 저녁에 갈 거야. 알아서 너희들 다.
응용력이 좋아. 중도야, 중도. 응용력이 좋아. <laughs>
우리 집이 지금 초토화되어 있는데.
청소를 자주 하는 거 안 좋아요. 그래서 깔끔한 집에서는 천재가 안 나온다 그랬어요.
선생님 진짜 그러면 청소가 막 엉망인 거 막 그래요.
그러니까 그거는 아이의 관점으로 바라보느냐, 살림꾼인 엄마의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서 아이의 관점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그 적응을 해야 돼. 근데 정말 힘들어.
근데 아이 입장에서 이렇게 어지럽혀져 있는 게 좋을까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
<laughs> 아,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영상 중에 서울대 3명 보낸 엄마의 양육법 해가지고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. 왜 그 엄마는 장난감을 안 치웠을까? 그리고 장난감을 안 치웠을 때 아이들에게는 왜 전략기획 능력이 좋아지는가에 대해서 강의해 놓은 게 있어요.
실천하기 제일 쉬운
<laughs> 정말 쉬워. 안 치우면 돼, 안 치우면 돼.
제일 쉬워. <laughs> 제일 쉬워 이게.
선생님, 저는 저희 딸 저기 늦둥이 낳았잖아요. 10살 때 낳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그 신경을 잘 못 썼거든요.
그렇죠.
둘째 키우느라고 저희 딸 그게 더 나았던 건가요? 제가 양육을 하느라고 거의 첫째 딸은 거의 3학년 이후로는 거의 신경을 못 썼거든요.
그러니까 내가 방치를 했는데
자기가
방치해서
나름 얘가 거기 자기 즐길 거는 있었어야지.
자고 일어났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
그러니까 이제 핸드폰도 많이 하고 많이 했어요.
괜찮아. 뭐 디지털이 됐든 뭐가 됐든.
그걸로 막 돈도 벌고 막 애가 그러더라고요.
그러면 얘가 이제 발화가 잘 됐겠죠. 와이어링.
근데 이제 감정은 또 안 그러네요.
있는데 안 됐잖아요.
<laughs> 서운한 감정이 막 둘째를 너 키우다 보니까 쌤도 나고 이제 막 그런 감정들이 섞여 있긴 하더라고요.
근데 보세요. 우리가 어쩌면
작가님한테 다른 얘기 많이 얘기하는 거.
굉장히 성공한 사람 중에 굉장히 사회적으로 막 좋은 영향력도 끼치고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엄마랑 아주 친한 사람 별로 없어요.
진짜.
잘 관찰해 보세요.
이제 엄마한테서 탈출해야 돼. 거리가 있다는 거죠.
이건 예전에 강의했는데 창의적인 과학자 뭐 이런 사람들을 한 2만 명인가 연구한 교육학자가 있어요. 그래갖고 왜, 진짜 강의에 있어.
예, 예.
이 사람들은 어떻게 창의적이 됐지? 그러면서 그 2만 명 중에서 부모의 사회적 지위와 IQ가 비슷한 사람만 다시 뽑았어. 왜? DNA하고 IQ를 배제하고 연구를 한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또 2만 명 추렸어. 그럼 몇천 명이 됐겠죠? 부모의 그 지위와 부가 비슷해. 그 다시 딱 모았어. 그래가지고 얘네들한테 뭐가 공통점이 있지? 또 막 압축해 들어간 거야. 딱 두 가지가 나와. 너무 재밌어. 3살부터 7살까지 엄마와 떨어지는 기간이 많을수록 천재가 돼.
맞아, 엄마가 없어요.
엄마와 격리될수록 천재가 되더라.
응, 응.
이거 교육학자가 뽑은 연구예요. 2만 명 압축해가지고 천재적인 업적을 이룬 사람들. 두 번째, 12세 이후에, 15세 전후에 좋은 멘토를 만나더라. 딱 이거 두 개밖에 없어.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거야. <laughs> 문제는.
엄청나게 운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좋은 멘토를 만나려면?
그것도 희박하지만, 그것도 희박해요.
예. 엄마가 없는 것도 희박하고.
근데 잘 봐요. 3살부터 7살 사이 엄마랑 격리되는 게 얼마나 희박해요.
맞아요.
어린이집이 보내잖아요.
아, 그러니까 그 격리의 의미는 관리자가 없었다라는 의미예요. 그러니까 어린이집에 보냈어. 근데 어린이집 원장이 너무 깐깐해. 그러면 그건 격리된 게 아니야.
안 돼. 어,
왜 옛날 사람들 연구했기 때문에 옛날에 부모는 보모 역할, 뭐 유치원 선생 역할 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봐야 돼. 관리로 봐야 돼. 간섭으로 봐야 돼. 얼른 찾아야지.
이것만 보여드리고 가게요.
<laughs>
저 작가님 형제를 한 게 2018년 호모 루덴스 이렇게 키웠거든요.
2018년에 이제 저 8년 이상 강의를 들으신 분 찍고 있어요. 2018년 나의 상태 메시지 호모루덴스. <laughs> 아, 이거 노출되는 거 아니야? 아, 안 내래. 누군지 몰라, 누군지 몰라.
방이 어떻게 됐는가 봐보세요. 집이 어떻게 됐는가 보세요.
그래갖고
지저분하게 해놨다.
이제 자기 애들을 이렇게 키웠다. 그때부터 그 장난감 안 치우고 청소 안 하고 <laughs> 이렇게 키웠다. 2018년에 이렇게 했다.
오늘 점점 봐도 돼요.
<laughs>
어느 정도로 안 치우는지.
원예 가서 똑같이 하려고.
얘라도 괜찮다 이 말이신 거죠?
저는 그렇게 냅뒀어요.
지금 처음 들었을 거예요, 지금.
아, 뭐 그런 얘기 좀 듣긴 했는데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실무로 다른 분들 어떻게
저를 몰랐으니까.
저희 벽지도 다 그냥 낙서 다 하게 냅두고,
실천하셨나 이거죠.
정말 처음 들으셨을 거예요.
저희 벽지도 다 너덜너덜하게 냅뒀었어요.
이거 찾았다.
찍어놔야겠다.
이거 아까 강의하고 싶었던 거.
작가님 그 더 어릴 때부터 작가님 스타일대로.
저는 우리 딸은 아니에요. 우리 딸은 떨어진 적이 없는데.
이렇게
다 껐던데.
아니, 두 개씩, 두 개 나와요.
멘트밖에 없네.
두 개, 두 개.
아, 받침대로.
진짜 움직여요.
아까 강의 때 못했던 건데요. 안 나와, 안 나와. 좀 저만 나와.
아니요. 네네네.
노트북하고 저만 나와. 거기 노인 열망 보이죠? 여기 노인 열망. 5.
자주 돌봄 때.